안녕하세요. 지금 퇴근을 하고 선릉에서 그냥 신논현까지 강남까지 걸어가고 있어요. 진짜 너무 좋네요. 이런 도회적이고 돈이 도는 분위기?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. 나는 자금을 굴릴 수 있는 사람이니까. 이제 돈을 벌 때가 됐고, 돈을 모을 때가 됐고 막 그래요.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좀 늦었다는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어떻게 바뀌면 어떻게 미래가 있지 않겠어요? 아직 만 31인데 이제 쇼핑광에서 투자광으로 바뀌는 거죠. 금융왕, 부동산왕, 재테크왕 이렇게 바뀌는 거죠. 그렇게 인생이 바뀌네요. 미술대 나온 날라리에서. <laughs> 근데 이거 참 헤어밴드 똑똑해 보이고 지적해 보이고 괜찮지 않나요? 이거 충격적이게도 이거 벨벳으로 된 거잖아요. 벨벳으로 된 건데 이거 되게 고급져 보이죠? 제가 얼굴이 워낙 부티나게 생겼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게 충격적이게도 이게 지금 길바닥에서 주운 거거든요? 그래서 이게 <laughs> 길바닥에서 주운 거예요. 역시 나는 강남권 대지 중심에 선릉, 삼성, 그리고 한남동 가면 참 좋은 일 많이 생겨요. 한남동 가면 좋은 일 많이 생기고, 그리고 지금 또 이제 예담 쪽이랑 연락이 잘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벌어들이는 게 돈일 것 같아요. 정직하고 깔끔하고 그리고 고소득으로 벌 수 있는 게 참 많다는 거. 세상에 한국엔 기회가 많은데 지금 청년백수가 150만 시대라고 하잖아요. 근데 청년백수가 150만 시대인 걸 이해를 못하겠어요. 이렇게 돈 버는 일이 즐거운 일인데. 공부하고 내 능력으로 돈을 또 똑똑하게 벌고, 역시 나는 그리고 재직 7년 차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이 회사에서 오래 몸담을지 모르겠지만은 재직 7년 차나 사업자 등록증 내고 7년 차에는 이제 5인 이상 단체가 되면 재직 7년 차에는 이제 서울대학교 EMBA를 가고 싶어요. 이제 제 힘으로 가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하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어오겠습니다. 이제 저는 웬만하면 사기나 이런 거를 잘 안 당하기 때문에 김희석 변호사 책 중에서 이제 사기 방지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자, 각종 금융 사기와 리스크 관리와 뭐 재무 관리에 대해서 이런 것도 많이 숙지하고 있어요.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시고요. 이거 칼라가 참 미래에셋 칼라네요. 미래에셋 칼라하고 블루 칼라가 참 잘 어울립니다. 벨벳 머리띠 참 고급스럽지 않나요? 지적해 보이고. 알겠습니다. 자, 뿅!